내가 수중에 살 길은 있으실 거라고 보이는데 요즘 조금 힘들다는 거지. 그래서 내년을 조금 앞두고 보다 보면 굉장히 좀 좋으실 것 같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장수암 신당의 신비입니다. 아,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천구백육십삼 년생 육십두 살 토끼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
음, 음. 음.
육십이 년 동안 살아오시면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으셨을 텐데 어떤 일들이 좀 있으셨을까요?
음. 우리 토끼분들 육십두 살 개, 계묘생 분들은 좀 이렇게 삶이 좀 추진력이 좀 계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라고 보여요.
음,
호기심도 굉장히 많으신 분들도 많고, 이분들이 젊었을 때 이렇게 사-, 인기도 많으시고 추진력도 좋으시다 보니 좀 성공하신 분들이 좀 있으실 거라고 보여요.
음, 추진력 있게, 어, 일들을 해오면서 어떤 성공을 좀 거두신 편이신가요?
여자보다 남자분들이 조금 운기가 더 좋았다 이렇게 보입니다.
음, 음, 그러면 인생 살아가면서 이런 좋은 부분들만 있으면 좋겠지만 힘들었던 부분들은 뭐가 있었을까요?
음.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을 것 같아.
음,
우리 이분들이 좀 배신을 많이 당했다.
사람에 대한.
네, 사람에 대한 어, 사업을 하면서 내가 인간관계가 좀 좋지 않았던 부분 때문에 많이 좀 힘들었다 이렇게 보입니다.
음, 이 정말 사람에 대한 상처는 진짜 정말 크잖아요.
정말 크고, 네.
음,
또 믿어야 될 사람한테 또 배신을 당하면 그게 한참 가잖아요. 우리가 삶이 굉장히 고통스럽고 사람을 믿지 못한다는 거는 어, 서로가 힘든 거거든.
맞아요.
내면에 계속 이렇게 잠재되어 있는 거잖아요. 나도 모르게 저 사람이 진짠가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내 자신이 좀 힘들어. 어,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육십두 살 계묘생 분들이 조금 힘들었을 거라고 보입니다.
음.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
음,
육십두 살 토끼띠 분들은 올해에 기대해봐도 좋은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?
음. 올해 이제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.
사업 확장.
어, 근데 하지 않았으면 올해는 좀 나을 것 같습니다.
음. 아, 그 확장을 하지 말라라는 거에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요새 뭐 경기도 안 좋고 수가 우리 육십두 살 토끼띠 분들이 수가 좀 안 좋아.
그래요.
어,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이렇게 천천히 가라.
음. 음.
어, 내년을 보면서 천천히 가라. 이런 해가 되기 때문에 뭐 사, 사업 확장이 됐, 됐든 투자가 됐든 이런 거, 그런 목적으로는 조금 천천히, 어, 좀 뒤를 좀 보면서, 어, 서로 뭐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.
선생님께서 좀 뒤로 밀어라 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겠죠?
아, 이유가 있죠.
음,
음, 이분들도 아마 짐작은 하실 것 같아요. 내가 이렇게 말을 할 때, 아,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맞는 말 같다, 이렇게 짐작을 하시고 계실 것도 같고, 조금 금전이, 돈이, 현금이 도는 게 조금 힘들어.
음, 음, 음. 아, 음,
힘들어 보여요. 어, 내가 직원도 월급도 줘야 되고, 뭐 생활비도 줘야 되고, 물론 자기 살 길은 있으실 거라고 보, 보여요.
음, 음.
어, 내가 수중에 살 길은 있으실 거라고 보이는데 요즘 조금 힘들다는 거지. 그래서 내년을 조금 앞두고 보다 보면 굉장히 좀 좋으실 것 같아요. 천천히 가라고 하고 싶습니다.
어, 선생님께서 이런 뒤로 밀어라 하는 부분 다 이유가 있는 거니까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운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어떤 운들이 좀 좋아지게 돼요?
올해. 네. 네, 오십시오. 네. 음. 올해보다는 나는 내년을 좀 바라보고, 계속 똑같은 말이네.
음,
응. 운적으로는 그렇게 막 확 밝지가 않아.
음,
응. 그래서 뭐 매매 운이든 계약을 하고 싶었던 것들, 이런 게 좀, 좀 답답하시다, 좀 그렇게 나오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 뭐 조금 안 좋아도 내년을 또 바라보고 또 하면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.
음, 음.
그냥 천천히 가라고 하고 싶습니다.
어, 이런 수가 답답하거나 좀 안 풀릴 때 이런 어떻게 잘 풀어 나가는 방법들이 있을까요?
음. 뭐 이런 저희 신당에 와서 의논도 하고 하다 보면 어, 답답하게 뭐 매매나 뭐 그런 게 안 되게 되면 신당에서 뭐 하는 게 있어요.
음,
저 나름대로, 제 나름대로 뭐 하는 게 있어서 뭐 의논을 해서 같이 방법을 찾아가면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
음. 그죠. 선생님께서 육십두 살 토끼띠 딱 들었을 때 그런 답답함들이 계속 많이 느껴졌나 봐요.
좀 답답해요.
음,
좀 답답하고, 어, 운기가 올해는 그렇게 썩 밝지가 않아서 건강도 그렇고, 그래서 좀 그래도 너무 기운 없어 하지 마시고, 그래도 내년이 또 있다 보니까 음, 좋은 일이 있으실 거라고 보이니 다 그렇지는 않다고 봅니다.
음, 음, 음,
근데 답답한 분들은 좀 답답하다 이렇게 나오니까.
음, 음.
음.
끝으로 육십두 살 토끼띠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
우리 토끼띠 분들, 육십두 살 토끼띠 분들 너무 답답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앞으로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건강 유의하시고 항상 장수하면서 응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